안녕하세요, 꽁지입니다. 오늘은 화면 구성이 조금 이상하죠? 제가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는데요. 겟레디윗미를 새롭게 찍어보려고 <laughs> 이렇게 화면을 해놨습니다. 꽁지를 나갈 수 있게 해줘! 이번에 새로 사용해보는 제품들도 있을 거고요. 제가 사다 놓은 겨울 옷들도 있을 건데 그것들 위주로 소개를 하면서 겟레디윗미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을 시켜줘! 세수를 안 했어가지고 이걸로 <laughs> 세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슈레피랑 레오제이 같이 콜라보해서 만든 트윈 패드팩이라는 건데 이게 안에 패드가 두 개가 들어있어요. 깻잎 무슨 성분이 들어있는 거라 그랬는데 더 펼쳐서 늘려서 이렇게 붙일 수 있게끔 애들이 늘어나더라고요. 시원하니 메이크업이 잘 붙더라고요. 이러고 조금 시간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눈곱도 좀 떼주고요. 피지들도 싹 닦아주고요. 아니, 코 속이 너무 건조해. 아, 장난 아니야 진짜. 목도 너무 건조하고 얼굴도 그렇겠거니 하고 있습니다. 기초 제품을 뽕땅뽕땅 바르겠습니다. 아, 하나 들여놨던 거. 개똥쑥! 이거 미샤 트리트먼트 에센스인데 스킨처럼 생겼고 실제로 사용할 때도 스킨 단계에 쓰라고 되어 있어서 원래는 이거 소매하는 건데 저 지금 귀찮으니까 이렇게 그냥. 어우, 쑥 냄새. 어. 제가 한율 어린 쑥 라인을 좋아하잖아요? 그거는 좀 맑은 어린 쑥의 향이라면 얘는 농염해. 잔뜩 서해에 쪄들은 어른 쑥의 냄새. 그리고 뉴스킨 셀트렉스 울트라 리커버리 플루이드, 요거 제가 되게 잘 쓰는 거죠? 요거 두 번 이렇게 짜가지고 요렇게롬. 그리고 메디포스트의 엔지에프 삼십칠 셀 리페어 크림 엑스트라 베리어. 사실 갈아탈 만한 마땅한 제품 발견을 못해서 계속 이걸로 쓰고 있거든요. 한 달에 딱 한 통씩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새로 등장하는 친구, 짜잔! 이거 겔랑의 로르 래디언스 컨센트레이트 위드 퓨어 골드 메이크업 베이스인데요. 촉촉해지는 메이크업 베이스고 피부결이 조금 좋게 표현이 되는 아이더라고요. 제가 겔랑에서 선물을 처음 받아봤었는데 이런 식으로 짜면은 여기 골드 이런 조그맣게 입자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게 막상 또 피부에 얹으면 잘 안 보이더라고요. 녹는 건지 어쩐 건지 난 잘 모르겠어. 향은 딱 엄마 화장품 냄새 중에 가장 고급진 화장품의 냄새인데 피부가 더 촉촉하게 유지가 되는 기분이거든요. 드디어 메이크업의 단계로 들어갑니다. 오늘 사용할 제품들은 여기에서 주로 쓸 거예요. 제가 선물을 그렇게 많이 받는 타입이 아닌데 그중에서 <laughs> 맥이 정말 꾸준하게 선물을 보내주셨었거든요. 맥 코리아가 이십 주년이 됐다고 그래서 저 이제 어른이에요! <laughs> 이러면서 시그니처 아이템들을 담아가지고 보내주셨더라고요.
오픈! 진짜 많네. 여기 보면은 립스틱도 이렇게 있고 이런 되게 잘 팔리는 맥 소바 아이섀도우라든지 블러셔도 이 파운데이션도 엄청나게 밝은 색상을 저한테 주셨네. 립 프라이머, 아이라이너, strobe 크림, tinted primer, 쿠션, 픽서 조금 골라가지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되게 잘 썼었거든요. 프렙 프라임 제품인데 입술 바르기 전에 쓰면은 우둘투둘한 부분들이 싹 정리가 된 상태로 올라가가지고 발색력이 좀 올라가거든요. 발라놓고 하면 좋은. 오늘 립을 아예 정해버리자. 오늘 립은요, 약간 차분한 톤으로 가고 싶... kinda sexy도 있고 그런데 <gasps> 오, so 차분. 나 이런 색깔 진짜 좋아하잖아. 여러분은 어떤 컬러를 제가 했으면 좋겠습니까? 이거 약간 그거 아니야? 이거? 얼마 전에 Red Velvet 뮤직비디오 사이코에 나오는 전체적인 입술 컬러가 다 이렇게 좀 톤 다운되어 있었던 것 같은데? 이것도 한번 컬러를 볼게요. 에에. 이건 일상용. 립스틱 색깔을 골라줘! 좋았어! 요걸로 가겠습니다. Kinda sexy! 사실 제가 정말 요새 잘 쓰고 있었던 건 이 겔랑 쿠션이거든요. 겔랑 브랜드에서도 이제 선물을 저한테 막 주기 시작해가지고 제품을 써보고 있었는데 얘는 빠리르 골드 쿠션이라는 친구예요. 음, 이전에 다른 쿠션들을 쓰다가 걔네는 진짜 너무 두꺼워 보이는 느낌이 사라지질 않았었는데 이 친구는 피부톤도 예쁘고 커버도 잘 되는데 촉촉해 보이기까지 하고 이래가지고 너무 좋아서 요새 되게 자주 쓰고 있거든요. 근데 가격이 너무 창렬이야. 팔만 원이 넘어. 근데 얘는 어떨지 제가 지금 모르겠어가지고 얘는 테스트를 한 번만 살짝 해보고 둘 중에 뭘 쓸지 제가 골라볼게요. 이거 근데 엔 십이라고 되어 있는데 생각보다 되게 밝을 거거든요. 후! 후! 화이트 크리스마스. 음, 쿠션을 골라줘! 잘 쓰던 거, 새로운 거. 잘했어! 이것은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것도 여러분들이 처음 보는 걸 테니까. 제가 되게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또 뭐냐면 메쉬망. 메쉬망이라 가지고 살짝만 찍어도 진짜 잘 묻어나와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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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여기 겟레디윗미니까 얘기하는 거지만 생방송용 채널을 따로 팔까 고민도 하고 있거든요. 이번에 만약에 제대로 하게 되면 대대적으로 말씀도 드리고 거기에도 꾸준하게 영상을 좀 올릴까 하고 있는데 어쨌든 그 와중에 피부는 다 됐죠? 피부 되게 예뻐 보이죠? 반짝반짝하니 또 커버력도 괜찮다니까? 가격을 낮출 의지가 딱히 없으실 것 같으니까 제가 그냥 <laughs> 포기하겠습니다. 돈이 많으신 자제분들은 겔랑에 들려서 예쁜 쿠션 하나 장만하세요. 자, 제가 또 잘 쓰는 메이크업 포에버의 울트라 에이치디 파우더 얼굴에 싹 한번 덮어가지고 고정을 시킨 다음에 컨실러지를 추가로 할 거예요. 컨실러는 많이 하지도 않아요, 요새. 이거 흰색 가루 두꺼운 걸로 이렇게 뭉쳐갖고 하나씩 있는 거 너무 짜증나. 맥의 컨실러, 펜슬 컨실러 있죠? 이거 맨날 맨날 쓰는 거 가리고 넘어갈게요. 여러분 햄산타스 오피스 보셨나요? 저의 무서운 연기도 잘 보고 오셨는지. 제가 왜 그렇게 햄튜브랑 다린이랑 콜라보로 생방송 했을 때 표정이 애매애매했는지 이제 아시겠죠, 여러분? 궁금하신 분들은 보고 오세요. 음, 됐다. 이런 식으로 포인트 포인트 여드름 빨간 애들만 이렇게 가려줬고, 이거 세트로 제가 쓰고 있어요. 요새 눈썹이에요. 릴리바이레드의 스키니 매스 브로우 펜슬이랑 브로우 마스카라예요. 둘 다 컬러가 똑같이 가장 밝은 색인데 눈썹 가이드 끝나는 부분을 지정을 해주고, 그리고 나머지 눈썹 색을 전부 다 이 마스카라로 채워버립니다. 그럼 진짜 밝은 색이 되거든요. 제가 머리 색깔이 밝아진 이후로 이 컬러로만 쓰고 있어요. 자, 이제 요거 털 색깔을 쏙쏙 빗어가지고 제가 차이점을 보여드릴게요. 이거 하고 나면 얼마나 느낌이 다른지. 짠! 좀 다르죠? 느낌이. 좀 더 인상이 유해진답니다. 그리고 요놈은 클리오의 오토 하드 브로우 펜슬 이 번 라이트 브라운인데요. 요거는 또 이렇게 납작하게 생긴 펜슬이잖아요. 요걸로 진짜 요새 맨날 하는 짓. 쌍꺼풀을 연장한다. 이월부터 계속 눈꼬리를 내려 그리는 것에 조금 익숙해져가지고 옛날에는 그게 제 인상이 흘러내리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별로 안 좋아했었거든요. 빡빡하게 째이는 표정보다 그냥 선하고 유한 표정으로 말이야 인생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인간이 된 것 같아가지고 선한 표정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가이드를 잡아줬으면 이게 곧 섀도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술이 좀 블렌딩용으로 쓰는 이 제품을 들고 음영 섀도우라고 생각되는 브라운 컬러 애들을 이렇게 이렇게 발라요. 요걸로 요거 그대로 누르는 거예요, 이렇게. 부비지 말고 그냥 톡톡톡. 이런 메이크업 시간도 좀 단축되는 느낌이야. 그리고 이렇게 하면서 여기 노즈 쉐딩도 같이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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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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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이렇게 이렇게 어, 이러면 섀도우 끝난 거예요. 음영 끝! 땅땅한 브러쉬 있어요. 납작한데 얇고 땅땅한. 끝나는 부분이 마치 칼 같은 그런 걸로 이런 진짜 진한 완전 아이라이너 대신해서 쓸 수 있는 에스프레소 같은 컬러의 애들을 묻혀가지고 여기 아이라이너 들어갈 구역에 가이드를 한 번만 더 잡고, 그리고 여기 쌍꺼풀 연장한 구역에 연결 지점에만 이렇게 쏙 되게 얇게. 그리고 신성한 아이라이너! 홀리카 홀리카의 원더 드로잉 스키니 아이라이너 이 번 우드 그레이. 펜슬 타입으로 이렇게 그리다 보면 그러니까 우글우글하고 빼똘빼똘한 부분들이 있기 마련인데, 그런 거는 이제 요런 아까, 아까 집어들었던 짧고 똥똥하고 날렵한 브러쉬에다가 끝나는 부분들을 블렌딩해갖고 부드럽게 풀면 되는 것이죠.
이렇게 뷰러를 한 상태로 홀리카 홀리카의 컬링 마스카라 일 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정말 최애 최애 최애템. 제가 오늘 동생이랑 엄마한테 제가 이번에 사다 놓은 속눈썹 펌 키트를 해줬거든요. 효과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 마스카라만 슥슥 바르고 나가면 끝이니까 엄청 편할 것 같더라는 거죠. 해볼까 하고 있어요, 저도. 이거 한번 섀도우이지를 해볼게요. 레스트 댄스. <gasps> 엄청 chunky funky chunky funky한, oh my god, 엄청난 번쩍이는 것인데 이거 중앙에 한번 찍어. Wow! It's Christmas! 개쩐다. 개쩔탱이다. 우와, 대박이다. 근데 멀리서 보니까 또 그렇게 과하지도 않은데? 너무 예쁜데? 난리 났다. 거기에 어울리는 놈. 바비 브라운의 롱웨어 크림 섀도우 스틱이고 골든 핑크라는 컬러예요. 근데 이게 핑크보다도 골드 느낌이 조금 더 많이 섞여 있어갖고 웜웜하신 분들한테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골든 핑크. 애교살 부분에 쫙 깔아줬지요. 웜 소울 블러셔 갈게요. 보이죠? 발색도 되게 괜찮아요. 어, 왜? 왜? 괜찮아요. 웃었을 때 이쪽, 이쪽. 풀풀한 브러쉬 말고 조금 더 작은 브러쉬, 한 요 정도 되는 브러쉬에 이렇게 솔솔 묻혀가지고 포인트 포인트에 지나가주면 더 내 볼터치 색깔처럼 딱 되거든요. 입술 주변에도 이런 식으로 이 볼터치랑 같은 컬러를 이렇게, 이렇게 발라놓으면은 그러면은 입술이 딱 약간 플럼핑 돼 보이는 효과도 같이 나더라고요. 쉐딩! 코는 했으니까 여기만 이렇게 이렇게. 스킨 이거 마무리했다는 이거. 이거 뭘로 쓰면 잘 썼다는 소문이 날라나? 이게 사실 블러셔 쓸 때 제가 쓰던 다른 브러쉬거든요. 피카소 십사 번 포니인데 하이라이터 용으로도 가끔 쓰니까 코에 한번 얹어볼게요. 음, good, good. 오, good, good. 오, 여러분 이거 좋다, 이거. 오, 이거 광 예쁘다, 이것도. 어머, 이거 광 예쁘다, 이것도. 어머, 어머, 어머. 이거 웜 소울이랑 되게 되게 잘 어울린다. 그리고 약간 따뜻한 계열의 블러셔 잘 어울리시는 분은 이거 같이 얹어도 진짜 딱이겠는데? 어, 물건이네. 이거 이름 뭐지? Soft and Gentle. 마지막. 아까 립 프라임 발랐었죠? 제가 요거 Kinda Sexy 바르면서 화장 마무리할게요. 헉! 프라이머 얹고 나면 발색이 좀 더 쫀득쫀득하게 올라가는 느낌이 난다니까요. 오늘의 메이크업은 끝! 머리를 만져줘! 고데기도 안 하고 드라이기도 잘 안 하고 뭘 하느냐, 제품만 조금 바르거든요? 그걸 이제 보여드릴게요. 제품은 요 정도만 쓰는데요. 근데 얘네가 둘 다 조금 고가인 것 같아요.
얘는 모로칸 오일이라는 건데 이거 좋아요? 라고 물어보실 텐데 정말 정말 좋습니다. 이거 묻은 손으로 얼굴 만져도 되고 몸 만져도 된대요. 직구로만 구매할 수 있는 아이들이라서. 얼마였더라 이게? 하나 사는데 칠만 원? 근데 씨제이몰이라는 어플 까시고 씨제이 오쇼핑을 간혹 들여다보시면 요거 저렴하게 판매할 때가 좀 있거든요. 저는 한, 한 네 번 쓰는 것 같아요, 펌핑을. 이런 식으로 묻혀서 그냥 머리에다가 전체적으로 하는 거예요. 탈색을 많이 하신 분들, 머리 정말 많이 상하신 분들한테는 필수가 아닌가 싶어요. 이게 요새 제 머리 그냥 루틴이에요. 이것밖에 안 해요. 저 같은 탈색인들을 위해서 하는 말이에요. 진짜 탈색을 너무 많이 해서 머리카락에 결이 답이 없어졌다. 어떻게 해야 되냐? 모로칸 오일 기억하세요. 그리고 진짜 잘 쓰는 빗, 머리빗. 탱글 엔젤. 이만 원이 넘게 주고 산 제품이에요. 빗이 다 빗이지 이러면서 약간 flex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샀던 건데 정말 좋긴 정말 좋습니다. 뭐 한 것 마냥 되게 좋아지고 그리고 정전기도 잘 안 나고 이게 뭘로 만들어졌는지 정말 궁금할 따름이에요. 그래서 와, 빗도 뭔가 그 종류가 다르구나, 무시할 게 아니구나 생각했죠. 머리를 만져줘! 라고 했는데 <laughs> 만질 게 없어요. 이 정도로만 정리를 합니다. 굳이 다른 짓을 못 하겠어요, 요새. 옷을 골라줘! 제가 겨울에는 정말 옷을 안 사요. 긴 패딩도 유행하고 그러니까 어, 굳이 내가 패션에 신경을 써야 돼 이러면서 그냥 허송세월을 보내고 있다가 너무 마음에 드는 코트들이 있는 거예요. 코트랑 옷이랑. 이번에도 약간 flex 해보자 이러면서 한번 질렀는데 진짜 마음에 들었었고 촬영 갈 때도 여러 번 입었었던 옷이에요. 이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장 자주 쓰는 요새 액세서리부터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없으면 겨울 못 난다. 첫 번째, 목도리입니다. 그리고 건조해지면 목이 너무 아프기 시작해가지고 집에서 춥다 싶으면 이걸 하고 있는데 알아서 여기 자석 꼬다리가 살짝 조그맣게 있어갖고 이렇게 하면 그냥 알아서 들러붙습니다. 코트나 아니면 패딩 걸치고 이러고 나가는 편. 근데 이게 또 털이고 막 부숭부숭 해가지고 뭐가 묻을 것 같고 화장도 진하게 했던 날이라서 약간 부담스럽다 그러면은 요거 말고 요것도 써요. 요거는 사실 봉투째로 제가 계속 간직하고 있는데 조만간에 찍을 영상에서도 등장할 친구라서 그렇거든요. 이름을 까먹었다. 이거예요, 이거. 그냥 이거. 핫 머플러예요. 목도리처럼 딱 되어 있고 뒤쪽은 털로 돼 있어요. 털이 안쪽으로 가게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런 식으로 고리가 돼 있어서 이렇게 하고 다니는 거. 이게 컬러별로도 지금 제가 네 가지를 다 갖고 있어가지고 <laughs> 흰색은 때 탈까봐 아껴두고 있었고 다른 컬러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진짜 베스트라고 생각한 것 중에 하나는 여기에 핫팩을 넣을 수 있어요.
이렇게 찍찍이로 닫을 수 있거든요. 빠져나가지 못하게. 그거를 목 뒤에다 딱 하고 다니면요, 진짜 세상 추위 무섭지 않음. 제가 긴 목도리를 또 선호하진 않아서 질질 끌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키도 작고 그래가지고 아무튼 이런 액세서리가 있고요. 이거는 제가 어디 놀러 갈 때마다 입으려고 또 아껴놓고 있었던 그런 옷이거든요. 니트 원피스인데 여기 어깨를 이렇게 쏙 뚫어놔가지고 제가 halter neck에 또 좀 괜찮은 체형을 갖고 있거든요. 이거 입으면 사람이 좀 괜찮아 보여. 어쨌든 나는 halter neck인가 보다. 어쨌든 나는 소매가 여기, 여기서 목 근처에서 끝나야지 조금 어깨가 파여도 괜찮은가 보다. 이렇게 생각해서 요새 좀 마음에 들어하고 있는 그런 옷입니다. 여기가 또 하체를 꽉 잡아주는 애라서 길이감 조절을 내가 할 수 있어요. 그냥 끌어올리면 끝이거든요. 이렇게. 예쁘죠? 다음 제품! 브랜드 이름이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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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겨울용 조금 뭔가 포멀한 느낌의 예쁜 의상이 저한테 없어가지고 돌고 돌아 들어갔던 곳인데 보여드릴게요. 선이 그어져 있어가지고 뭔가 투피스 같은 느낌이 드는데 저는 조금 아쉬운, 저한테는 아쉬운 부분입니다. 왜냐면 제가 키가 작기 때문이죠. 엄청 포멀해 보이죠? 이 단추도 이렇게 영상 같이 띄울 텐데 자세히 보시면은 엄청 예쁜 뭔가 세련된 느낌. 그리고 여기 소매 끝에도 이런 식으로 싹 한번 감아져 있게 깔끔하게 끝나고 여기도 약간 과하지 않은 뽕고탐이 같이 있고 그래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얘도 구매를 했었습니다. 가격은 이렇게. 뭔가 좀 길이감이 느껴지는 그런 옷을 입으면 제가 오히려 더 짤뚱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좀 나요. 이런 힙색 벨트라고 해야 되나? 어디서 샀는지 기억이 안 나요. 에이랜드? 원더플레이스? 약간 그런 곳이었는데 샀을 때 한 만 원 초중반대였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나름 은근히 이것저것 많이 들어간다? 이렇게 허리에 딱 맞춰가지고 그냥 뚫어서 이렇게 하고 다녔거든요. 괜찮더라고요. 이렇게도 입을 수 있었다는 거. 거기에 아까 말했던 드디어 이 코트가 등장합니다. 이겁니다! 불곰이 따로 없지 않습니까? 와! 이런 코트 진짜 제 돈 주고 난생 처음 사봤거든요. 패딩만큼 따뜻해요. 그냥 패딩이랑 똑같이 따뜻해요. 뭔가 일이 있다 그러면 그냥 요거 입고 나가요. 마치 이불을 두르고 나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심지어 되게 가벼워가지고 입는데 부담이 전혀 없습니다. 아, 딱 하나의 단점이 있다. 그러면 이제 주황색 털이 조금 이렇게 여기저기 묻을 수 있다. 정말 잘 산 거. 또 다른 코트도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짠! 자, 요겁니다. 짧은 버전으로 나온 아우터 자켓인데 요거는 진짜 털털하잖아요. 이거는 고양이 키우시는 분이 아주 손쉽게 그냥 훅 걸쳐 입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옷.
이게 고양이 털인지 이 옷에 붙어있는 기본 털인지 아무도 모를 만한 그런 자켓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제가 뒷면을 다시 자세히 보니까 소재가 다 이탈리에, 이탈리아에서 온 거더라고요. 이 느낌이 딱 다르잖아요? 주황색이랑 또 약간 파스텔 톤이랑 그래서 좀 쨍하고 강한 인상 남겨주고 싶을 땐 또 이렇게 입고 나가고요. 내 기본 얼굴 톤이랑 잘 맞는 그런 화장, 화장을 또 했을 때는 이렇게 입고 나갑니다. 주머니도 되게 넉넉하고 크게 있어요. 여기 끝까지 있어요. 여기 끝까지. 얘는 지금 아까 그 회색 니트 원피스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세트로 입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포멀해 보이는 원피스랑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만약에 입으면 이렇게 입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떤 걸 원하십니까? 선택해! 짠! 마지막으로 향수를 소개시켜드릴게요. 향수는 근데 저번에도 많이 정말 많이 영상에서 등장시켜가지고 사실 의미가 있나 싶긴 한데 샤넬 파리 베니스 시트러스 계열이면서도 좀 달달한 게 한 삼십 퍼센트 섞인 그런 향이고 원래 향수를 잘 안 뿌리는 타입인데 얘는 좀 뿌리게 됩니다. 그 파리나 프랑스 여행지에서 그 느껴지는 시원하고 맑고 청명한 그런 여행지의 분위기? 그게 여기 안에서도 다 느껴졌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향기뿐만 아니라 이 병에서 나는 소리도 디자인을 의뢰를 하셨대요. 그래서 뚜껑을 닫을 때 소리가 굉장히 맑고 청명하게 나도록 디자인을 따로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약간 탕! 이러면서 뭔가 터지는 소리가 나게끔? 그 얘기를 듣고 제가 제대로 영업을 당해서 <laughs> 여기 완전 폭 빠져서 살고 있습니다. 골라줘서 고마워. 덕분에 외출 준비를 잘 할 수 있었어. 난 다녀올게.
사랑의 총알 빵야 빵야 사랑의 총알 빵야 빵야 사랑의 총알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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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총알 빵야 빵야 사랑의 총알. 빵야 빵야 빵야. 사랑의 총알. 빵야 빵야 빵야. 아, 힘들어. 빵야.
무서워요.
아, 자기들이 시켜놓고 나보고 이제서는 무섭대.
무서워.
아, 당신들이 시켜놓고 아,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당신 너무
이게 이게 뭐야? 아, 더러워. 더러워.